여러분들 바이레도의 베스트셀러 발다프리크 좋아하시나요? 어, 저는 이 향수를 브랜드, 향수 이름, 향기 이 삼박자가 정말 잘 맞아떨어지는 멋진 향수라고 생각하는데요. 바로 이 발다프리크 오드 퍼퓸이 앱솔뤼 드 퍼퓸 버전으로 새롭게 나왔다고 해서 가로수길 바이레도 매장을 바로 달려 가봤습니다. 결론부터 말하자면 너무 좋네요. 어, 정말 마음에 듭니다. 먼저 두 가지 버전을 비교해 보자면 말이죠. 발다프리크 오드 퍼퓸은 이천구 년에, 앱솔뤼는 이천이십오 년에 나왔고요. 두 버전 모두 오십 밀리리터와 백 밀리리터가 있고 가격은 오십 밀리리터 기준으로 오드 퍼퓸은 이십팔만 원, 앱솔뤼 드 퍼퓸 버전은 삼십사만 원입니다. 또 디자인에서는 아주 눈에 띄는 변화로 캡, 향수 뚜껑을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. 오드 퍼퓸 버전은 맨질맨질한 돔 형태의 뚜껑을 가지고 있고요. 뚜껑을 열어보면 스프레이 캡과 숄더 부분 모두 실버톤의 컬러감으로 일치감을 줬고요. 반면 앱솔뤼 버전의 뚜껑은 꽤 특이한데요. 이건 일본 전통의 나무 태우기 기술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이라고 합니다. 실제로 만져보면 정말 숲 같은 느낌도 있고 나무 같은 느낌이 잘 느껴지는 유니크함이 있고요. 또 캡을 열어보면 펌프 부분을 금색으로 만든 게 특징적으로 느껴지는 앱솔뤼 드 퍼퓸입니다. 그리고 두 버전의 노트도 살펴보자면 향기와 노트에서 보여주는 어느 정도의 비슷함이 있긴 하지만 향 자체는 꽤나 다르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. 기존 오드 퍼퓸 버전은 aromatic함과 플로럴적인 측면이 잘 느껴졌었다면 앱솔뤼 드 퍼퓸 버전은 fruity함과 sweet함이 많이 강조됐고요. 또 시트러스함 역시 강해진 게 잘 느껴졌었습니다. 네, 바이레도 발다프리크 오드 퍼퓸 버전과 앱솔뤼 드 퍼퓸 이 두 가지 중에서 뭐 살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느낀 이 향기 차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 말이죠. 이 오드 퍼퓸 버전은 확실히 톤 자체가 앱솔뤼 버전과 비교했을 때 가볍고 산뜻한 느낌이 더 잘 느껴지고요. 또 특유의 aromatic한 꽃 느낌이 주는 그 차분함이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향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음, 그런데 반면에 이거 앱솔뤼 버전은요, 이 초반부터 아주 명확하고 고급지고 fresh한 시트러스를 강조하고 있긴 하지만 아, 밑으로 깔리는 묵직한 sweet함과 musky함도 또 잘 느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묵직한 향기로 다가오는 느낌 입니다. 음, 그리고 특히 저는 이 발다프리크 앱솔뤼 버전의 초반 시트러스 오프닝 부분이 정말 인상적으로 좋았는데요. 음, 최근에 나왔던 향수 중에 이렇게 고급지고 명확한 시트러스함을 가진 향수가 있었던가 싶을 정도로 오프닝이 마음에 들었었습니다. 음, 그리고 그 고급진 시트러스 처녀감을 파워풀하게 잘 쓴 느낌으로 느껴져서 참 좋더라고요. 아, 그런데 이 시트러스함과 동시에 느껴지는 그 sweet한 향기가 있는데 이 sweet함이 시작 부분에 훅 하고 나왔다가 더 크레센도처럼 점점 뒤로 물러가면서 잔향까지 스무스하게 연결되거든요. 어, 이 sweet함이 과했다면 저는 별로였을 것 같은데 딱 쓰기 좋은 강도의 달달함으로 다가와서 역시 좋았습니다. 그리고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후에 시트러스함이 날아가면서는 기존 발다프리크의 아이덴티티를 분명히 이어가고 있다는 걸 보여줌과 동시에 musky한 느낌과 달달한 느낌을 새로운 재료를 통해서 보여주면서 그냥 단순히 강하게 만든 게 아니라 나 발다프리크 확장판이야 라는 걸 주지시켜주는 듯한 향기의 전개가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음, 뭐 노트 변화가 엄청 다채로운 느낌까지는 아니었습니다만 초반부의 밝은 시트러스와 중반부의 musky한 aromatic함, 그리고 후반부에서 보여주는 은은하게 우디한 느낌과 상당히 그 균형 잡힌 musky함이 아프리카의 무도회라는 이 향수의 이름처럼 피부 위에서 넘실넘실거리는 부분으로 느껴져서 저는 이번 바이레도의 앱솔뤼 드 퍼퓸, 음, 이 확장이 정말 마음에 들었고, 그중에 특히 이 향수가 정말 쓰기 좋게 잘 만든 느낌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어, 좋았습니다. 네, 바이레도의 niche한 아이덴티티와 대중적인 취향의 합일점을 정말 잘 찾은 느낌의 향수였고요. 과하지 않은 sweet함과 밝은 햇살 속에서 오는 편안한 aromatic한 바이브가 편안하게 느껴져서 사계절 내내 뿌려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아, 그리고 또 초반부와 후반부의 그 극명한 대비감을 통한 향기의 변주가 마치 차가움과 따뜻한 온도감을 동시에 활용하는 고급 레스토랑의 음식처럼 느껴지기도 해서 후각적 긴장감과 대비적 질감을 주는 포인트도 인상적으로 다가왔던 향수였습니다. 음, 제가 이 향수를 제공받은 지 꽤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계속 손이 가네요. 어, 잘 쓰고 있는 향수입니다. 네, 지속력, 발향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번 checking을 해봤는데요. 부향률 측면에서는 크게 이 두 향수가 달라진 게 없어 보이긴 하지만 향기 강도나 지속력 측면에서는 앱솔뤼 드 퍼퓸 버전이 기존보다 확실히 우위에 있다고 느껴지네요. 어, 대략적으로 오드 퍼퓸 버전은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정도 유지가 되는 딱 보통 정도의 지속 발향을 보여주는 느낌인데, 환경에 따라서는 이게 좀 더 낮게 느껴지는 경우도 많았었고요. 네, 그리고 앱솔뤼 드 퍼퓸 버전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빵 하고 강하게 시작했다가 롤러코스터처럼 훅 하고 발향이 사그라들긴 하지만 쭉 끈기 있게 향을 끌고 가면서 여덟 시간 이상은 충분히 향기가 잘 느껴지기도 했고요. 시향지나 옷에 뿌렸을 때는 훨씬 더 오래가는 향기 강도를 보여준 게 특징적으로 다가와서 지속력은 좋은 편, 발향력은 보통보다 좋은 정도로 checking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바이레도 발다프리크 오드 퍼퓸과 앱솔뤼 드 퍼퓸 어떤 버전을 사면 좋을까를 가볍게 정리해보자면 말이죠. fruity한 느낌, gourmand한 느낌, sweet한 느낌, 그리고 지속 발향이 강한 걸 좋아하신다면요, 앱솔뤼 드 퍼퓸으로 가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되고요. aromatic한 느낌과 차분한 느낌으로 편하게 사용하실 향수 찾으신다면 기존 발다프리크가 조금 더 쓰기 편하다고 생각은 됩니다. 만 앱솔뤼 버전도 충분히 사계절 쓰기 좋으니까요. 바이레도 매장 가셔가지고 이 두 향수 꼭 동시에 시향 착향해 보시면서 어떤 게 더 취향에 맞으시는지 테스팅해 보시길 권해드릴게요. 오케이? 향기로운 하루 보내세요. 센생이었습니다.
네, 정말 다양한 향수 브랜드들이 기존 향수에다가 다양한 이 베리에이션을 주면서 소위 말해 확장판들을 선보이긴 하는데 높은 확률로 기존 버전보다 별로인 경우가 제 경험상 많았었거든요. 아, 그냥 개수 늘리기식 업그레이드 혹은 다운그레이드가 많았달까요? 아, 그런데 이 바이레도의 앱솔뤼 드 퍼퓸 버전들은 다른 브랜드들과 좀 다르게 다가왔었습니다. 어, 제 생각이 정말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음, 확실히 확장판인 게, 그리고 강화 버전인 게 잘 느껴지고요. 어, 또 특히 강조하고자 하는 이 향료 캐릭터의 특성을 잘 부각시키면서 기존 오드 퍼퓸들과의 차별점을 아, 잘 만들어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음, 뭐 사실 이 브랜드 입장에서는 엑스트라다, 뭐 앱솔뤼다 이러면서 농도 삼십 퍼센트쯤으로 높이면서 가격도 높게 받아버리면 그게 더 편한 길일 텐데, 바이레도는 그런 길을 가지 않은 걸 칭찬하고 싶습니다. 아, 이 바이레도 앱솔뤼 버전들은 딱히 농도를 많이 늘린 것 같진 않거든요. 어느 정도 늘린 것 같긴 하지만요. 어, 그렇지만 또 강조와 대비를 통해 기존 오리지널 향수들과는 다른 차별점을 보여주고자 한 것도 잘 느껴졌었기 때문에 좋은, 그리고 긍정적인 레퍼런스의 그 확장이 아닌가 싶었습니다. 음, 앞으로 몇 가지의 앱솔뤼 버전들이 나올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계속해서 기대를 해도 좋을 것 같은 바이레도 향수네요.